10월 9일 07시 07분 어제 야간 선물 항생선물 지수는 20964로 끝났습니다. 오늘 10월 9일 오늘 10시 15분 되면 10월 9일 10시 15분 되면 오늘 항생선물이 개장을 합니다. 시작됩니다. 만약에 항생선물이 상승 쪽으로 플러스 쪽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저는 과감하게 하락 쪽으로 베팅하겠습니다. 하락 쪽으로 베팅하겠습니다. 10월 9일 07시 37분 오늘 항생선물 지수는 그 10시 15분에 그 개장을 하는데 만약에 항생선물이 플러스로 이렇게 나온다면 저는 과감하게 오늘 항생선물을 하락적으로 베팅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잘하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특별방송입니다. 특별방송. 그래가지고 오늘 만약에 항생선물이 10시 15분 개장을 하는데 10시 15분 돼서 만약에 항생선물이 플러스로 이렇게 상승적으로 나온다면 저는 오늘 항생선물을 과감하게 하락적으로 베팅하겠습니다. 오늘 특별방송입니다. 이상입니다.